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묵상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사기 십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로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모든 은혜에 감사드리며 이 하루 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그 은혜를 기대하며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라는 시간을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주님께 감사의 찬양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이 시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사기에는 열두 명의 사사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사사기 십 장 시작 부분을 보면 이제 그 중간이 되는 여섯 번째 또 일곱 번째 사사가 나오게 됩니다. 사사들의 스토리가 중반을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 사사들의 이야기도 점점 점점 뚜렷한 특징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특징들이냐? 우리가 흔히 사사라고 생각하면 사사의 이 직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억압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소명과 사명을 받고 부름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흔히 사사들을 생각할 때에 이와 같은 자들은 뭔가 우리와는 다르게 특별하고 거룩하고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사기를 읽어나가면 읽어나갈수록 이 사사들에서 보이는 특징이라는 것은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사사기를 읽어나갈수록 우리의 이런 예상은 계속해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들이 정말 사사가 맞나라는 그런 의문이 들 정도로 그들은 전혀 우리의 예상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의 모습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또 이스라엘 사회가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를 그대로 반영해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먼저 본문에 등장하는 사사는 돌라입니다. 돌라의 이야기는 단 두 절에 불과합니다. 이 돌라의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 성경은 이 돌라를 소개하면서 그의 할아버지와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삼 대의 이름을 함께 써서 이 당시 일 차 독자들에게 들려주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돌라의 가문이 많은 사람들이 이름만 들으면 알 수 있는 아주 유력한 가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성경은 이 돌라의 이야기에서 그가 한 일을 네 개의 동사를 사용하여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어나다, 구원했다, 거주하다, 다스렸다. 어, 그런데 특이한 것은 다른 사사들과는 달리 이 돌라가 어느 국가, 어느 민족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는지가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국가도 언급되지 않고 구원을 위해 싸운 그 전쟁도 아주 장황한 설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긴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만큼 이 돌라가 벌였던 전투는 그렇게 치열하거나 그렇게 큰 전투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기드온의 시대를 지나면서 돌라가 활약하고 있던 이 시대는 체감상 그렇게 큰 전쟁을 벌일 만한 필요가 없는 그런 시대일 것입니다. 자, 그렇게 유력한 가문에서 큰 전쟁 없이 사사가 된 돌라. 이제 돌라는 어떻게 사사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까? 그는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였습니다. 그런데 일 절을 보니까 돌라는 잇사갈 사람이라고 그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잇사갈 사람 돌라. 하지만 그의 거주지는 에브라임 산지입니다.
여기서 거주하다라는 이 단어는 시제를 보면 단순히 잠깐 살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사사가 된 이후에 계속해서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우리가 기드온의 사건에서도 보았듯이 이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지파들을 대표하는 또 주도적인 역할을 차지하고 있던 지파였습니다. 게다가 에브라임 산지는 가나안 땅 중앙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돌라는 자신의 지파의 기업을 떠나서 가나안의 중앙 유력한 지파의 땅에서 사사로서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여기서 거주하다라는 단어는 단순히 살았다라는 뜻으로 해석되기도 하지만 왕이나 어떤 권세를 가진 권세자가 군림하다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돌라는 지금 사사가 되어서 가장 유력한 지파의 땅에 살면서 그 가나안 땅 중앙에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왕처럼 통치하고 군림했다라는 것입니다. 별다른 어려움 없이 사사가 된 돌라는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구원자 사사로 불러주신 그 목적, 그 목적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의 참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그가 스스로 왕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야일은 어떻습니까? 야일이 사사가 된 기록을 보면 다른 민족과의 전쟁에서 승리했다라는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였다라는 표현조차 없습니다. 이것을 볼 때 야일은 이스라엘을 어떤 압제로부터 구원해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라기보다는 돌라 이후에 그저 이 사사라는 직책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이어가고자 했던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그 땅 가운데 펼치는 것, 그런 것은 야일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자신의 안위를 생각하고 구할 뿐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사절에 보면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린 나귀 삼십을 탔다라고 합니다. 성읍 삼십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그가 이처럼 많은 재산을 가지고 아주 대단한 사회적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살았던 성읍의 이름은 야일의 동네라고 불렸습니다. 하봇 야일. 자신의 이름을 딴 성읍을 가질 만큼 그는 굉장히 자신의 이름, 자신의 명성을 날리면서 살았던 것입니다. 아무런 전쟁 없이 사사가 된 야일.
이렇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스라엘의 참 왕이 되시는 그 하나님의 자리를 그가 대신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돌라와 야일은 모두 다 별다른 어려움 없이 왕이 되어서 사사가 아니라 왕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돌라와 야일은 모두 다른 사사들과는 달리 평안한 시절, 비교적 평안한 시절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사사라는 직분을 나를 위하여, 나의 명예를 위하여, 나의 부를 위하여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평안이 주는 큰 위험을 깨닫게 됩니다. 물론 어렵게 살고 치열하게 사는 것만이 꼭 필요하거나 그럴 때에는 위험이 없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평안할 때에 아무런 유혹이 없거나 아무런 위험이 없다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의 이 평안이 우리의 삶에 큰 유혹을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큰 위험을 안겨다 주기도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더욱 방해가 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평안의 시절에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어느 순간 그 평안이 깨졌을 때 그제서야 비로소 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사사가 다스리는 기간 동안에는 주변의 국가들의 어떤 압제나 억압으로부터 벗어나 평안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평안의 시절이 길어지고 안정화되면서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리고는 그 평안이 깨졌을 때 그제서야 비로소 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왔구나를 깨닫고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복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복된 삶을 살아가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복이 되기 위해서는 평안의 순간 더욱더 주님을 찾고 붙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신 그 주님께 감사하면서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바로 그 평안의 순간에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 고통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어야 됩니다.
우리의 그 고통 가운데 그 신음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혹여나 여러분 평안 가운데 계십니까? 그렇다면 평안 가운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평안 가운데 있습니까? 있으니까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필요도 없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 평안의 순간에, 바로 그 평안의 때에 그 평안이 주는 위험, 위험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을 더욱 찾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참 기쁨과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통 가운데 있을 때도 주님을 찾고 부르짖고, 평안 가운데 있을 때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그렇게 하나님과의 친밀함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고자 하시는 그 일들이 우리의 고통 가운데서도 이루어지고 우리의 평안 가운데서도 이루어짐으로써 언제나 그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특별히 내가 평안 가운데 있을 때에 주님을 더욱더 찾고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며 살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고요. 오늘 화요일 우리 사랑하는 환우분들을 위하여서 그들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또한 우리 바울 청장년부 젊은 부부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에 이 교회가 우리 젊은 부부 공동체를 통하여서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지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